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의 마트입니다. 제가 BBT 임팩 전용 사라기를 10개를 무료 나눔할 겁니다. 네, 10개를 나눔하는데 여기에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 영상 하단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하단 댓글에는 꼭 메일 주소를 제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메일 주소를 제대로 못 쓰면 무료 나눔 못 받아요. 네, 그러니까 메일 주소 꼭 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오늘이 29일이거든요. 오늘 29일 자정 12시가 되면 이 영상은 미공개로 빠져버립니다. 그러니까는 12시 안에 댓글 다신 분들 한해서만 무료 나눔에 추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추첨은 언제 하느냐? 30일 일요일 오후 8시에 추첨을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아주 공정하게 할 거예요. 뭐 2개, 3개 댓글 쓰시는 분들 다 걸릴 수 있습니다. 프로그램이 굉장히 최첨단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2개, 3개 쓰시지 않아도 되고요. 하나만 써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아주 짜릿짜릿하게, 쫄깃쫄깃하게, 추첨을 할 겁니다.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, 이 나눔의 취지는 BBT 임팩 전용 사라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국 각지의 모든 엔지니어님들이 초보든 중급이든 고수님들이든 응모하셔서 써보시고 체험을 하신 뒤에 저한테 댓글로 이 제품이 이렇고 저렇고 뭐 장점이나 단점, 리뷰들을 한번 저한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29일 자정 12시가 되면 미공개로 빠져버립니다. 그러니까 그 전에 댓글을 다셔야 돼요. 네, 댓글에는 메일 주소를 꼭 제대로 기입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30일 일요일 8시에 실시간 영상을 틀어서 추첨을 할 계획입니다. 네, 이 내용의 자세한 거는 밑에 하단에다가 다시 한번 글로 정리를 해 놓을게요. 30일 날 8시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